아, 진짜 제 차만 따로 팔면 제 차만 더 사다가 달고 싶다.
근데 우리나라 그 말고
아니 아니 에이트맨 에이트맨 만든 그 에이트맨만 딱 좋다니까 그게.
이뻐, 이뻐가지고.
얼추 이렇게 해가지고 다 칠해가지고.
하나 가지고 의자 하나 갖다 줘.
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. 아, 뭐야. 나 이거
아니, 아닌데. 가뜩이나 우리는 앉아야 돼요.
이거 이거 얘는 계속 올라가도 되죠?
네. 널 위해서
끝까지.
뭐를?
저거 지금 저 후토포스 이거. 저 지금 끝까지 안 올려 너무 느려가지고.
어. 아니, 제 안에 실내등 때문에 그래.
네, 실내등 들어있어가지고.
괜찮아, 괜찮아.
네. 혹시 차 뻑가면 안 됩니까?
그래.
예?
돈, 돈 많다며.
큰일 났다.
돈 많잖아.
아버지 뭐 하시노?
차 가면은 저거 있잖아요. 저 전동차 한 대 반포 잡아요, 반포.
아, 아버지요?
아버지 달아야 돼.
뭐야? 여기 니나처럼 분명히 에어컨.
아, 에어컨 에어컨.
대야나물이 있어야 돼, 이게.
예.
이게 에어컨 있어야 돼.
제로로코도 니나도 다 달렸잖아요.
내 거 사실 조명 달아놓은 거랑 어두워지면
근데 차는 정말 많더라고요, 가까이. 차는 진짜 진열장 진짜 여기 벽 다 채울 수 있을 만큼 진열장 있고 쫙 있고.
이 기본적은 웬만큼 다 있지. 근데 이제 좀 더 세분화해서 잘 알면은 재고, 재고가
네.
그, 그 동네 차들 막 팔더라고요.
없어.
그 시영 지하철 뭐 이런 거.
나머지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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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거 있어? 내가 그 그거 그거 사고 싶은데 오사카 미도스지선.
시영, 네.
왜 이래 이상해.
야, 도쿄 메트로도 차 이쁜 거 많더만.
네, 맞습니다.
네, 도쿄 메트로 이쁜 거 많아요. 그 치요다선도 이쁘더라고.
그래, 치요다는 나도 하나 살 거야, 그거. 내가 지금 금수차가 네, 네 량 있잖아. 두 량짜리 하나 사면은 신장이 돼, 자연스럽게. 아, 그거 하나 살 거고.
저 미도스지선 그거 아- 이쁘지 않아요?
이게 어떻게 생겼지?
차가 종류가 지금 여섯 종류가 돌아다니는 게요, 지금.
그, 우와.
신차만 세 종류야, 차 종류.
그 멍청하게 생긴 거 있잖아요. 우리 탔던 거.
옛날 오래, 오래, 오래돼 보이는 거?
아, 켄타로, 켄타로! 정지 준비. 좀만 더. 삼 량, 이 량.
이상하다. 소리가 나.
저런 식으로 앉아갖고, 너 이제 더 구경하는 거야.
천왕사역, 트와일라이트 익스프레스, 해송, 마모나크, 이치반세기.
아, 여기 줄 땡기니까 멋있는데, 여기.
예?
완전 포인트네, 포인트, 여기.
아, 이 정감 없는 사운드. 아. 아.
맞아?
좋다.
아, 나 벌써 엄청 많이 됐는데. <laughs> 큰일 났다.
아, 이거 퍼플러. 광택지 바꿔야겠다, 퍼플러.
저거 진짜 약간 보라색만 칠해놓으면 이쁠 것 같긴 해요, 저것도.
아, 방금 너무 멋있다.
껐다 켜놓을까요?
어.
아, 저 바꿔지는구나. 어, 이쪽도 제법 view가 괜찮은데.
여기가 좀 일어나서 그런지. 근데 이게 진짜 이 차는 실내도 이뻐요.
그래?
네.
막 락으로 도배되어 있고 그러지?
네. 괜찮아요. 진짜 괜찮아요.
나도 저 타봤어. 하얀색 많이 없다. 몰라?